너 원래도 예쁘니까 화장하지 마.
나 쌩얼인데 이래도 괜찮아? 야, 너 피부가 왜 이렇게 칙칙하고 건조하냐? 클렌징 잘하고 있는 거 맞지? 아니, 나 귀찮아서 그냥 맨날 대충 씻고 자버리는데? 야, 너 진짜 그러다 피부 난리나. 내가 다음에 클렌징밤하고 스킨케어 찐 애정템 알려줄게. 야, 평소보다 빡세게 꾸몄더니 화장 진짜... 너 이거 진짜 언제 다 지우냐? 야, 뭐야. 네가 저번에 찐토벨티 클렌징 추천해준다며. 그거 지금 딱 필요야. 아, 맞아. 이거야. 탄산까까밤.
먼저 클렌징밤을 적당히 깎아서 부드럽게 얼굴 마사지 해줘. 봐봐, 보이지? N차 세안 필요 없이 말끔히 지워진 거.
야, 뭐야? 눈에 들어갔는데 눈시림 전혀 없고 아이라인부터 속눈썹 마스카라까지 싹 말끔하게 지워줬네?
맞지? 근데 이게 지금 대박인 게 까까밤과 함께 여행용으로 챙기기 좋은 여행용 미니가 열두 개나 들어있는 기획 세트로 팔고 있다는 거야.
야, 완전 쟁여야겠다. 좋은 정보 고마워.
아니 근데 그나저나 클렌징밤 당김 하나 없고 피부 진짜 왜 이리 촉촉한데?
그치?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닥터엘시아 삼사오 크림. 이거 셀레나 고메즈도 픽한 크림으로 요즘 완전 유명하거든.
지금까지 천오백만 개 넘게 팔렸다는데 생긴 것도 연고 닮은 게 진정 효과가 진짜 미쳤어.
야, 광 미친 것 같은데? 꾸덕할 줄 알았는데 산뜻 촉촉하네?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을 듯?
맞아, 정답이야. 그리고 또 저녁에 듬뿍 올리고 자면 그 다음날 화장도 진짜 잘 먹더라. 그래서 어디서 구매 가능한 건데? 아, 맞다. 제일 중요한 사실.
포 까까밤 그리고 삼사 크림 모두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우리 다 같이 쟁이러 달려갑시다. 그럼 안녕.